오, 잘 치면 파란 선 나가는 거야? <laughs>
이거 봐, 몸도 아픈 상태에서 딱 치는 게 지금 치자마자 정타 맞잖아, 딱. 이것도 거의 정타.
데가 없네.
그러면서 이 드라이버도
오, 잘 가네.
지금 봐, 연습 한 번도 안 하고도 그냥 몸도 안 풀고도
근데 그거는 진짜 안 좋은 거야.
세게는 안 치죠.
아니, 슬슬 하든 뭘 하든 몸을 풀고 해야 돼.
Ready.
무조건 몸을 풀고 해야 돼.
그러니까 예전에도 이것도 이거 뭐 L2L이라고 하잖아. 여기서 L 만들고 뭐 여기서 L 만들고 여기서 L 만들어라. L 똑같이 여기서 L 가져가고 이런 식으로 아무리 해도 이게 스퀘어하게 맞을까 않아.
어, 그렇지. 어.
뭔가 막 이렇게 해서도 맞고 뭐 이렇게 해서도 맞고 막 이렇게 이상한 거야. 이게 왜 안 되는 걸까 했는데 거기다가 형이 말해준 그걸 가미시켜버리니까 그냥 이거 여기서부터 힌지 이렇게 꺾는 거 이렇게 이걸 가미시키니까 그때부터 그냥 딱딱 맞기 시작하는 거야.
뭐. 아, 지금은 감이 좋으니까. 아이고, 씨. 아, 또 여기 또 엄청 튀어나오네. 근데
똑같이.
20% 모질라, 내가 볼 때는.
맞아, 모질라. 그래서 어떻게 표시하는 거죠.
여기서 완전히 완성을 시키려면은 어떻게 되냐면 몸통 스윙이 뭔지를 알아야 돼. 그걸 안 하면
그래서
차이가 너무 많이 나잖아. 봐, 나 봐봐, 나 봐봐.
Ready.
방금도 그렇게 했어.
걔도 많이 좋아졌네. 응?
하나 차이 나죠.
옛날하고는 야 천지 차이다 야.
어.
어휴. 아, 야, 얘 조만간에 250씩 때리겠다 너. 어?
어제도 평균 다 평지에서 240씩 나가더라고. 어. 그때는 좀 그게 기복이 컸잖아. 이렇게
그러려면은 볼 스피드가 70이 나와야 돼. 그러니까 70이 넘는 순간부터 이제
지금은 한 60, 평균 67 되는 것 같아.
방금 67점 몇 정도 나왔어.
간혹 67, 평균 67 되더라고. 얼마나 더 끌어내리느냐에 따라 틀려.
그래, 많이 끌어 공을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하는 거지.
어, 맞아.
내가 이게 여기서 코킹을 해갖고 이렇게 쳤잖아.
음,
그러면 이거를 안 풀고 계속 지나가는 거야. 끝까지 안 풀고 지나가 버리는 거야.
음.
그러면 그렇게 해서 백스윙을 올렸다가 코킹을 여기 와갖고 이렇게 풀지 않고 이 상태를 계속 유지하고 이렇게 지나가 버리면 어떻게 될 것 같아? 7번을 한번 쳐봐봐.
맞기야 맞겠지만 다 오른쪽으로 가겠지?
코킹을 이 너가 오른쪽에서 형성된 L을 봐봐봐.
음,
봐봐. 오른쪽에서 형성된 L을
음,
이 L을 그대로 이렇게 옮기면 이쪽 L이 되잖아, 왼쪽에.
음, 음,
그러면 내가 지금 여기서 이렇게 해서 스윙을 했다 해서 생략을 하고 이렇게 올라오지.
음.
그러면 여기서 이 L을 풀지 말고 그대로 해갖고 이렇게 공 클럽 헤드가 공 위를 그냥 지나간다고 생각하고 획 쳐봐.
릴리즈 없이?
어?
릴리즈 없이 그냥 이렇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치는 거지. 내가 한번 쳐볼게. 될지 안 될지 모르겠는데
아, 코킹을 풀지 않은 상태로.
코킹을 풀지 않고 치는 거야.
어,
코킹을 풀지 않고. 그러면 나는 코킹을 안 풀었는데 이것도 약간 뒷땅이 맞았거든.
어,
연습 끝나시고 함께 라운딩 어떠세요?
나는 여기서 공을 치려고 코킹을 풀지 않았는데 공이 맞아 나간다니까?
어,
그럼 탄도가 지금 탄도가 몇 나왔냐? 발사각이 15도잖아.
커킹 풀지 말라. 그럼
발사각이 15도가 된다고. 그러면은 캐스팅이라는 단어는 내 사전에 없는 거야, 이제.
어,
왜냐면 여기서 그냥 이렇게 지나갈 거니까. 그냥 여기서 끌어 내려와서 이렇게 했고 이렇게 지나가는 거야.
어, 한 번만 해보자.
근데 여기서 이게 확 되는 거지.
어,
이렇게 순간적으로 이루어지는 거지.
음,
그게 옛날에 했던 이거야. 응? 그게 옛날에 했던 이거라고. 응? 발 벌리고 손 무릎 높이로 내려놓고 하는 거 했었잖아. 그게 이거라고.
음, 어, 이거 해봐야
코킹 풀지 말고 공 지금 이상하게 안 맞아도 상관없잖아.
<laughs> 모르겠어.
여기서 힌지를 좀 해줘야지.
아, 씨.
할 건 다 해야지. 할 건 다 하고.
모르겠어.
아니 이게 맞는 거야. 이게 지금 비슷하게 된 거야.
그래? 지금,
더 과감하게. 지금 스윙이 지금 봐봐. 여기 스윙이 어떠냐면
어,
이렇다고. 드라이버 칠 때처럼 씨가 역동적으로 확 쳐야지 이렇게.
어,
쳐봐. 코킹 풀지 말고.
어, 오,
아, 네가 지금 뭐라고 했어? 이게 뭐지? 그러는 거야.
어, 뭐야? 어, 되게 많네.
안 맞을 것 같잖아.
어, 지금 내가 코킹 여기서 그 lagging이 됐나?
근데 맞아 나가잖아.
나 그거 모르겠어.
이게 핸드 퍼스트야.
아, 그래?
이렇게 치는 거야. 그러면 스윙이 얼마나 쉬워져.
어,
내가 여기서 이 타이밍, 여기서 이 타이밍에서 여기서 풀어야지, 여기서 풀어야지, 여기서 풀어야지, 이런 고민을 할 필요가 없는 거야.
음,
내려와서 내려와서 갔다가 그냥 이렇게 올라가는 것처럼 코킹을 풀지 말고, 풀지 말고, 옆에서 보면은 풀지 말고, 풀지 말고. 생각의 전환인 거지. 생각을 다르게 하는 거지. 다시 한번 쳐. 우드를 긴 채를 이렇게 쳐야 돼. Util, 특히 util. 코킹 풀지 말고 쳐봐.
어,
<laughs> 오! 오! 이러잖아, 너가.
맞긴 맞네.
옛날에 영상에 내가 이렇게 얘기한 영상이 있었어. 코킹을, 그러니까 백스윙 올렸어. 코킹을 여기서부터 푸는 사람, 여기서부터 푸는 사람, 다 와서 여기서부터 푸는 사람.
어.
제일 후자가 제일 멀리 나간다고 내가 얘기한 영상이 있다고. 그게 이거야.
근데 그때 아예 초보 때는 다른 동작이 안 되니까 지금은 또 동작이 되고 하니까 보니까
그러니까 그러면은 아니야. 지금 이게 네가 앞으로 골프를 치는 상황에서 오늘 지금이 제일 중요할 수가 있어. 까지 해야 되냐면 7번 아이언으로 다시 해봐. 7번 아이언. 7번 아이언 코킹 풀지 말고 뻥 해갖고 100, 160 넘게 나가는 거. 그것부터 해갖고 6번 갔다가 8번 갔다가 스윙이 느려.
아, 이 동작 또 안 했는데
스윙이 느려, 느려.
키가 낮아서
아까 같이 세게 나가는 거. 거리가 엄청나.
엄청 늘었어 거리도.
아니 지금 이거를 하면 더 는다니까? 한번 쳐봐 이제.
그리고 맞는 소리가 틀려 지금 이제.
울려 울려. 여기가 이렇게 울려 맞으면.
그리고 맞아서도 이렇게 슬라이스가 거의 없어.